순간적인 욕심. <laughs> 내가 좀 멋있지? 한 길만 보고 걸었던 그때, 평안만이 감쌌던 그때. 아들, 여기 앉아있어. 아빠 금방 다녀올게. 아빠, 맛있는 거 사오세요. 응? 어, 어찌 알았냐? 예수님만 보다 잠시 곁눈길. 우와, 저 방석 갖고 오면 더 변하겠는데? 응? 저 방석 K 드라마에 나왔던 명품 방석 아니야? 아싸. 오, 이 방석 완전 멋져, 완전 멋져. 이거 그냥 하면 내가 그냥 높아지겠는데? 뭐야, 저 사람. 다 가져가면 우린 어디 앉아? 아싸, 다 내 거. 점점 높아지는 명예, 권력, 돈. 우와, 이제 내가 제일 높은 사람이다. 헤헤헤. 저 사람들보다 내가 훨씬 높잖아. 근데, 응? 이봐요. 저 좀 잡아주세요. 어? 너무 높아서 발이 이제 안다. 어, 이러다 떨어지겠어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주님, 어떻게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요. 예수님, 예수님. 방석과 함께 쓰러지던 찰나. 착! 예수님! 방석과 내 몸을 잡은 손길. 그리고 하나하나 조용히 내려주시는 예수님. 그러나 남아있는 방석의 먼지와 잔여물들. 주님, 전 정말 어리석고 더러운 사람이에요. 그 잠깐인데 이렇게 더럽게 됐네요. 저 어쩔 수 없는 그런 속물 같은 사람인가 봐요. 아들아, 걱정 마. 너의 자리를 다시 볼래? 내가 너의 모든 것을 깨끗하게 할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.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의 보혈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. 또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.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. 당신이 쌓고 있는 방석은 무엇인가요?